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밭에서 호피석 탐색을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에서도 호피석이 나오네요. 여기는 호피석 산지인데요. 이 밭에서 이렇게 포크레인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아, 이런데도 보니까 그 호피석이 나와요. 그래서 벌써 동생하고 넉점을 했는데요. 큰 호피석을 발견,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호피석 석점하고 아, 이렇게 예, 무심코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봤는데요. 아, 여기 호피석이 있더군요. 예, 보니까 호피석도 예, 수마가 물가에 있는 호피석하고 똑같아요. 수마가 흙이 잔뜩 묻어 있긴 한데요. 아, 지금도 이렇게 지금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 더 혹시 나올지 해서요. 저쪽에 동생 보이죠? 동생. 예, 동생이 큰 호피석을 한 점 했고요. 아, 제가 작은, 아, 작은 거는 아닙니다. 작은 거는 아닌데 한 이 정도 크기, 예, 석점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런데도 호피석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해가 다 넘어갔는데 집에 가다가 탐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산지에는 이렇게 이 공사를 하잖아요. 아, 그러면은 반드시 호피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호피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마 상태는 아, 이렇게 저 강에 있는 그 수마하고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옛날에 바다였나 봅니다. 아, 바다가 아니라 강이었나 봅니다. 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게 동생이 큰 거 이렇게 호피석을 한 점 해놨어요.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보면 이게 흙이 잔뜩 묻어서 잘 안 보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 호피석이, 호피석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씻으면은 깨끗하게 보일 것 같은데요. 아, 덩치가 상당히 큰 호피석의 동생이 이렇게 한 점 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밭에서도 이렇게 호피석이 나온다는 걸 증명을 해주죠.
이야, 좋다.
아, 동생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밭에서도, 밭에서도 호피석이 나오네요.
아싸.
아, 문양 잘 먹었습니다.
이야, 멋지다.
아, 여기도 보면, 아, 이게 흙이 잔뜩 묻어서 그런데요.
물이 없어.
호피석이 분명합니다. 청호피석, 그리고 이 녀석도, 아, 이렇게 호피석입니다. 호피석. 아, 여기가 조금 포크레인 작업하면서 깨졌는데요. 아, 그래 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밭에서 호피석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또 이렇게 호피석이 이렇게 들어있죠. 아, 밭에서 이렇게 호피석이 나오네요. 아, 이것도 호피석 같은데, 예, 아니군요. 이거는 호피석이 아니에요. 아니고, 예, 산지에 혹시나 오시면 이렇게 작업, 작업하는데 이렇게 있으면 한번 이렇게 한번 둘러 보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호피석이 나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또 실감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예, 동생도 매우 기뻐하네요. 아, 이게, 아, 이런 돌도 있고요. 냇가에 있는 돌, 돌하고 똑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밭이죠, 밭. 바로 뒤에는 저 논이고요. 그리고 그 너머에는 이렇게 저 과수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집 주변이고요. 아, 이런 데도 호피석이 나오네요. 정말로 놀랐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